사 차 산업혁명 시대의 전통문화 민화가 세계에서 한국문화 상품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중앙로 창성빌딩 육 층 일랑아트에는 김정원 작가와 노영중 이사가 민화 문화상품 제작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일랑아트는 전통 민화를 바탕으로 문화상품을 만드는 기업입니다. 김정원 작가는 최초로 유엔에서 우리 문화 평안전과 오스트리아 비엔나에서는 한국민화 개인전을 가져 호평을 받았습니다. 김용태 기자가 김정원 작가를 만났습니다.
어, 이 미- 민화는 대중에게 알려지지 않은 아주 생소한 예술인데요. 어, 민화에 대한 매력을 어떻게 느끼고 계시는지요?
예, 민화는 지금 보시다시피 색채가 굉장히 다양하고 예뻐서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는 게 매력이라고 생각해요.
음, 완전히 컬러풀해가지고 화려해 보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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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민화는 조선시대부터 내려온 그림이거든요. 그래서 음악처럼 클래식이 있듯이 그림에도 클래식이 있다고 생각해요. 예.
어,
그래서 옛 그림이 이렇게 변형되고 그러면서 지금 현대에 맞게 모던하게도 그려지고 화려한 장식품처럼도 쓰일 수 있는 그림이라서 저는 그런 느낌으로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그런 매력에 빠져가지고 시작했어요.
어,
네.
네. 민화를 산업화하려면은 어떠한 작업이 필요합니까?
우선 저작권 문제를 좀 챙겨주셔가지고 저희가 다른 상품들과 콜라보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해외에 한국을 알리기 위해서 이 그림 자체도 상품이랑 함께 네, 해외에 알리는 그런 일이 필요한 것 같아요. 저작권에 많이. 네.
일랑아트는 한국 전통민화와 창작민화 작품을 바탕으로 손수건과 타월류, 스마트폰 액세서리 등 생활 필수 제품의 한국 문화를 만드는 기업입니다. 훈민정음 보급 사업을 위해 스마트폰 액세서리에 한글을 주제로 제품을 출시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저희 김정원 작가의 그림이 이렇게 상품화가 되고 있는 겁니다. 그림을 직접 그려서 그린 그림들이 인쇄 산업과 같이 결합이 돼서 민화의 작품이 인쇄 산업에서 이렇게 상품화가 되고 있는 현장이에요. 이런 것들은 뭐 국내에서도 사용을 하고 있겠지만 최근에 한류와 컨텐츠가 붐이 일어나면서 외국인들도 굉장히 선호하는 그런 상품으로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어, 민화가 이제 상품 가치가 높은데 이러한 그 대중성을 띠기 위해서는 어떻게 산업화했으면 좋겠습니까?
네, 민화는 뭐, 뭐 먼저 백성의 그림이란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오랜 세월 백성들이 현장에서 일어난 그림들을 많이 그려서 염원을 담았던 그림입니다. 뭐 예를 들면 개, 돼지, 닭, 소 같은 것들을 그리기도 했고요. 연화도 같은 그림을 통해서 청년결백을 표현하기도 하였고요. 그런데 이런 것들이 사실은 한국에서 굉장히 중요한 컨텐츠 비즈니스입니다. 저희 대표님이 이제 김정원 대표가 지금 그리고 있는 민화는 어, 단순하게는 개인이 갖고 있는 개인의 취미일 수도 있지만 조금 더 넓게 보면 한국의 아름다운 색채와 다양한 색채를 보여줄 수 있는 것이고요. 이거는 컨텐츠 비즈니스에 있어서 굉장히 큰 틀이 됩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는 수많은 저작권들은 지금 국가에서 주력으로 밀고 있는 아이티, 아이피 같이 이런 그 기술적 지식재산권 이외에도 이런 저작권 분야가 충분히 국가에서 보호가 되고 지원을 해줌으로 해서 앞으로 미래의 먹거리가 될 수 있는 게 한국의 문화이며 한국의 컨텐츠일 것이라고 보입니다.
일랑아트에서 제작된 스마트폰 액세서리는 한국을 알리는 문화상품으로서 관심을 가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또한 주재료인 특수단원은 건강과 환경까지 고려해 만들어진 꼼꼼한 제품으로 탈부착이 가능하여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제주도의 전통 민화부터 창작 캐릭터 등을 민화 기법으로 그린 그림들이 인쇄되어 더욱 멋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일랑아트는 전통문화를 새긴 제품들이 세계에서 인정받을 수 있도록 열정을 쏟고 있습니다. 사 차 산업행정뉴스 서정용입니다.